두 양수 엠엔에 대해서 직선이 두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동시에 접할 때 직선과 이차 함수가 접하기 때문에 연립을 해서 판별식이 영이 되면 접하는 거겠죠. 그래서 연립을 해보면 삼분의 일 x제곱 이항에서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, 판별식 이용해보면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에이씨 곱하면 일이죠. 그래서 m제곱이 사가 돼야 되고 이때 m은 양수니까 m은 이가 돼야 됩니다. 두 번째 이차함수도 연립해서 x제곱 더하기 m이 이였죠. 이항해보면 이엑스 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 영인데 x의 계수가 이니까 짝수 판별식 이용해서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이항해보면 n은 삼이 됩니다. m은 이, n은 삼 더해주면 오, 정답 이 번이겠죠.